내용, 자, 확률의 곱셈 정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보시면 비가 내릴 때 매진될 확률이 이분의 일, 그리고 비가 내리지 않았을 때 매진될 확률이 삼분의 이. 뭐 니네 한번 생각해보면 비가 오면 나가 귀찮잖아. 뭐 그렇게 생각하면 매진될 확률이 뭐 요게 좀 바뀌었구나 이렇게 인지하면 되고, 내일 비가 올 확률이 사십 퍼센트일 때 매진될 확률을 구하시오. 문제만 읽어보면 구체화 안 되는데 이거를 처음에 구체화 시키는 게 시작이야. 해볼게. 내일 비가 올 수가 있어. 그리고 내일 비가 오지 않을 수도 있어. 자, 비가 올 확률 먼저 볼 거야. 비 올 확률은 사십 퍼센트니까 십분의 사라고 쓸 거야. 비가 오지 않았다라는 건 십분의 육이 됐던 거야. 근데 비가 온 후에 매진되었다. 여기 써있죠. 비가 내릴 때 매진이니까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잡아줍니다. 구체화 되죠. 그 다음 두 번째, 비가 내리지 않았을 때 매진 삼분의 이. 여기서도 매진은 삼분의 일을 곱했어. 자, 그렇다면 조건 확률의 느낌이 아니야. 내일 매진되는 거야. 그렇다면 비가 왔어도 매진될 수 있고, 또는이죠. 비가 오지 않았어도 매진될 수 있었던 거야. 자, 그렇다면 두 개를 뭐 해줘? 더해주면 최종 답이 나오겠구나 라고 풀었던 거야. 계산은 직접 해보면 되는데 얘가 요거 곱했을 때 십분의 오가 됐고, 아 십분의 이 플러스 얘는 십분의 사가 되겠지? 자, 십분의 육이니까 즉 오분의 삼이 최종 답입니다. 이렇게 나왔던 거야. 자, 다음 예시 보겠습니다. 자, 이번 문항 A 대학 합격생은 이라고 출발했지? 자, 수도권은 사십 퍼센트, 지방은 육십 퍼센트이다 라고 했었어. 자, 그 중에서 수도권 출신 학생 합격 남학생 비율은 사십오 퍼센트, 지방 출신 남학생은 오십오 퍼센트였어. 임의로 한 명을 선택했을 때 남학생일 확률을 구하시오. 임의로 그냥 한 명 선택한 거야. 자, 그렇다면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일단 수도권. 수도권 합격생 찾아야지. 사십 퍼센트니까 십분의 사가 됐던 거야. 그 다음 지방학생 있지? 지방학생들 중에서도 합격생 있을 거 아니야? 여기 써있죠? 십분의 육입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수도권 합격생 중 남학생은 사십오 퍼센트니까 곱하기 백분의 사십오가 됐던 거고, 지방 합격생 중에서 마찬가지 남자 비율 오십오 퍼센트 써있지? 백분의 오십오가 됐던 거야. 자, 그러면 문제 다시 볼게. 그냥 한 명 선택했다는 거야. 결과물이 나온 게 아니야. 조건 확률이 아닙니다. 그 학생 남학생의 확률 구하죠. 즉 수도권 학생 중에서의 남학생, 맞지? 또는 지방 학생 중에서 남학생. 우리는 이 두 사건을 뭐한다? 더해주면 최종 답이 되었다. 이렇게 했던 거지. 그렇다면 얘는 천분의 백팔십 플러스 삼백삼십 두 개 더하면 오백십, 약분해서 백분의 오십일 이렇게 확률로 됐던 거야. 자, 다음 예시 보겠습니다. 자, 수능 기출이라고 문제 써있네요. 자, 주머니 A에서 흰 거 두 개, 검은 거 세 개 있었다 라고 잡혀있고, 자, B 주머니에는 이렇게 써 있어요. 이 시작이죠. A에서 하나를 꺼내서 흰 공이면 두 개를 B에 넣고, 검은 공이면 검은 거 두 개를 B에 넣었다. 근데 B에서 하나 꺼냈을 때 흰 공의 확률을 구하시오. 자, 이제 구체화시킬 거야. 첫 번째가 지금 이거야. 두 번째가 여기야. 그치? 자, 이제 시작해보자. A에서 뭐가 나올 수 있냐면 하나를 꺼냈는데 흰 거를 보낼 수 있잖아. 흰 거 하나가 나왔다고 볼 거야. 나왔다면 A에서 두 개를 B에다 집어넣는 거잖아. 그럼 B라는 거는 흰 거가 추가로 두 개 됐으니까 플러스 이가 되는 거지. 원래는 지금 일이 있었는데, 그치? 일이 있었는데. 자, 검은 거는 그대로 삼이 있었던 거야. 이렇게 쌤 표현할게. 얘가 추가된 내용이야. 자, 문제 가자. A에서 흰 거가 나올 확률이 몇 분의 몇이냐? 오분의 이가 됐던 거야. 그 다음에 두 개를 여기다가 흰 거 집어넣고 문제 보니까 B에서 꺼낸 공, 흰 공의 확률 하나가 그러면 육분의 삼이 되겠죠. 이렇게 들어왔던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A에서 뽑았던 공이 이번에 검은색일 수 있잖아. 검은색이 하나 나왔었다면 내용은 검은색 두 개를 집어넣었다. 자, 여기서 그러면 B가 흰 거는 원래 하나였고 검은 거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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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가 흰 거가 원래 하나였고 검은 거는 원래 세 개 있었는데 추가로 여기다가 두 개를 더 집어넣었다. 이렇게 했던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사건 A부터 할게. A에서 검은 거 하나 뽑아야 돼. 그러면 다섯 개 중에 세 개니까 오분의 삼이 됐던 거고, 그 다음 이 사건 이제 해야겠지? B에서 하나 뽑았을 때 흰 거가 하나 나와줘야 돼. 그러면 육분의 일 되겠죠. 이렇게 했습니다. 자, 마찬가지 이 사이에 들어갈 말은 A에서 흰 공 하나 뽑거나 또는 A에서 검은 거 하나 뽑는 거지. 이렇게 됐고 이 두 사건을 더해야 된다 라고 답이 나왔던 거야. 그럼 총 답은 삼십분의 삼이 육, 삼 해서 구. 그러면 십분의 삼이 최종 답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들어왔던 거야. 오케이. 자, 필요한 거 정리해 보시고. 자, 다음 문항 갈게요.
자, 이번에는 단원 유형이 바뀌는데 독립사건이라고 해. 독립사건. 그리고 종속사건이란 말이 있는데 얘랑 얘를 구별할 줄 알아야 돼. 자, 우리가 지금 뭐 일본에 독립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영향을 받지 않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이걸 볼게요. 피비 bar A, 즉 A가 일어났다는 가정하에 B가 일어날 확률이고, 얘는 A 여사건, 즉 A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가정하에 B가 일어날 확률이야. 근데 얘라는 거는 A 언급되지 않았지. 그냥 B가 일어날 확률이야. A, B가 독립이기 때문에 A가 일어나던 일어나지 않던 언급조차 되지 않았던, 그치? 모두 다 같습니다 라고 그냥 쉽게 이해해주면 돼. 과정을. 이건데 여기에 대해서 이 앞에 있는 얘랑 얘만 뽑아가지고 식 한번 해볼게. 피비 bar A는 얘는 피비에서 피에이 분의겠지? 피에이 분의 피에이교 B가 됐어. 우변이 지금 피비니까 양변에 피에이를 곱해주면 피에이교 B라는 값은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되죠. 이게 지금 독립을 나타내는 식이 되는 거예요. 이게요. 근데 이게 성립하지 않잖아? 성립하지 않으면 종속이 되는 거야. 성립하면 독립이 됐던 거고. 이 두 개만 인지해주면 되는 거야. 자, 넘어가 볼게. 자, 아래 이거 다시 보자. 독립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은, 즉 성립한 내용은 피에이교 B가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되었다. 다시 한번 더 강조하고 문제풀이 한번 가볼게. 이제 봅시다. 예시가 있어요. 해볼게요. 할게. 자, 에이비가 서로 배반 사건이면 에이비가 독립이냐라고 물어봤어. 자, 맞냐 틀리냐 확인하는 문항이야. 배반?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않을까? A 이렇게 쓰고 B를 쌤 이렇게 썼어. 안 만나겠지? 이렇게 있었는데 A 사건 나올 확률을 쌤이 그냥 이분의 일 쓸게. B 나올 확률을 삼분의 일이라고 쓸게. 근데 독립이라고 했었을 때 식은 피에이교 B는 피에이 곱하기 피비로 들어가는 거잖아? 곱해볼까? 몇이냐? 저기 곱하면 육분의 일 되는 거야. 근데 좌변이 몇이야? 배반 사건인데 교집합이 있어 없어? 없는 거잖아. 성립해? 안 하는 거지. 그래서 독립이 안 된다. 역 틀리는 거야. 쉽게 예를 들어줬어. 이런 거고. 자, 그리고 두 번째, 배반 사건이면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맞지? 자, 두 개 더한 값은 일보다 작거나 같다. 뭐 당연한 말이 됐던 거야. 이렇게 니은은 맞았다가 된 거고. 세 번째, 요거 때문에 하는 거야. 서로 독립이면 이라고 썼어. 아까 예시 보여줬는데 피에이 bar B P, A 바 B 여 P A. 독립이면 B가 일어나던 일어나지 않던 B가 언급 안 돼 있던 이 세 개 모두 같다라고 알려줬단 말이야. 그러면 이 값은 뭐랑 똑같을까? 지우고 P, A라고 말할 수 있는 거 맞잖아. 그래서 더한 값이 일입니다. 이렇게 됐던 거야. 선생님이 지금 독립의 의미를 한번 설명하고자 예시 한번 설명해 봤어. 오케이. 다음 문항 볼게요. 자, 이번에는 얘 보겠습니다. 독립사건. 한 개의 동전을 세 번 던졌대요. 자, 던졌고 첫 번째 앞면이 나온 사건을 A라 했다. 두 번째 앞면이 나온 사건을 B라고 했다. 세 번 중 두 번만 연속해서 앞면이 나온 사건을 C라고 했다. 자, 그러면 노가다 해야 되는 거야, 우리. A를 먼저 할게. 자, 앞면이라는 것 뭐 다 알겠지만 H라 놓고 뒷면은 T라고 놓죠. 첫 번째 앞면 나온 사건 A, H 의미 부여하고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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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H, T, H, H, T, T 얘밖에 없는 거야. 자, B 사건 쓸게. 두 번째 앞면 나오는 거. 자, 가운데다 앞면 의미 부여하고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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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T, H, 마지막에는 티티가 되겠지? 이렇게 들어왔던 거고. 자, C 사건 세 번 중 두 번만 연속해서 앞면 H, H 붙이라는 거야, 이제. 그러면 여기가 그러면 오는 게 뭘까? T밖에 올 게 없지, 그치? 그 다음 요렇게 쓸게. H, H 붙여놓고 연속으로 왔고 앞에 오는 게 T였다, 이렇게 됐던 거야. 자, 이렇게 왔어. 이제 문제풀이 해볼게. 다음 사건 중 독립사건인 걸 고르시오. 자, 기역 하나만 먼저 한번 해볼게. A와 B가 독립이라면 P, A교 B는 피에이 곱하기 피비로 들어가는 거야. 맞지? 근데 여기서 A교 B 먼저 한번 해볼게. 자, 얘랑 얘랑 공통된 사건 뭐인지 한번 찾아보자. 음, 이거 하나 있지, 그치? 그리고 얘 있고, 그 다음 없어. 몇 가지야? 두 가지네. 전체는 동전 세 번 던졌으니까 총 팔분의가 된 거고, 그치? 피에이라는 거는 팔분의 네 가지죠. 사. 피비라는 것 팔분의 네 가지죠. 사예요. 자, 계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 여기 사분의 일 만족했네요. 식이 만족했기 때문에 얘는 독립입니다 라고 들어가는 거야. 이해됐지? 자, 니은하고 디귿은 니네가 할 텐데 이 식이 성립하지 않으면 종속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다음 예시 보겠습니다. 자, 계산이네요.
자, 중요한 문제가 나왔어요. A, B가 서로 독립이고 라고 써있어. 자, 앞으로 독립이면 이렇게 바로 기재해야 돼. 피에이교 B라는 값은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되었다 라고 선생님 쓸게. 하나 잡았고, 자, 이것 좀 볼까? 이제 시작해 볼게요. 피에이와 B의 여집합인 거지. 얘는 육분의 일인 거니까 우리는 피에이와 B가 육분의 오라는 거를 알게 됐어. 얘 식 좀 볼까? 얘는 피비교 A 여집합인 거잖아. 이렇게 있었잖아. 여러분들 이거 뭐 다 알겠지만 B차 A라는 값을 표현하는 거지. B교 A 여가 되었다. 이렇게 쌤이 정리 좀 해줄게. 필요한 것. 얘는 A랑 B 파트에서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면 A와 B에서 뭘 제외해? A를 제외할 수 있는 거고, 하나 더 B에서 A교 B라는 값을 뺄 수도 있는 거야. 자, 이 값을 인지해야 문제 풀 수 있어. 자, 이제 시작해 볼게. A와 B라는 값은 얘는 피에이 플러스 피비에서 피에이교 B를 빼는 거야. 이렇게 썼어. 근데 A교 B의 결과물은 몇이었지? 얘 보니까 피에이 곱하기 피비로 해야 되는 거 맞잖아. 그치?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자, 여기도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 얘는 쌤이 이 마지막 걸 한번 선택해 볼까? 얘는 피비에서 피에이교 B를 제외하는 문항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거야. 괜찮니? 그럼 여기서 이 값 나와 있지? 육분의 오였고 사실 얘였죠, 그쵸? 이 값이 지금 이분의 일이었었던 거 맞잖아, 그치? 여기까지 왔어. 그럼 피에이만 문자로 남았었던 거야. 자, 이분의 일 한번 이항해보자. 그럼 피에이라는 값은 육분의 오 플러스 이분의 일 들어가서 얘가 육분의, 자, 부호 정리 다시, 이거 빼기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와서 육분의 이니까 삼분의 일까지 들어왔네요. 자, 피에이라는 값을 구했어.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해야 될 게 있어. 구할 값은 피비잖아. 한 번 더 할게. 식 전체에서 육분의 오 깔아놓고 피에이 값 삼분의 일 그냥 집어넣고 쌤이 이렇게 플러스 피비라는 값을 x라고 이제 놓을게. 이 값을 x라고 표현할게. 한 번 더. 피에이교 B라는 값은 피에이 곱하기 피비였잖아. 근데 얘는 곧 삼분의 일이고 얘가 x니까 삼분의 일엑스로 들어갔던 거야. 이렇게 해서 x를 구할 수 있었다 된 거지. 그러면 얘는 삼분의 이엑스가 됐고 좌변 넘기면 이 값이 육분의 이, 즉 육분의 오에서 이 빼니까 이분의 일까지 들어왔네요. 따라서 x는 몇인 거냐? 사분의 삼까지 최종 답이 됐던 거야. 오케이. 자, 이해됐죠? 문제풀이 한번 해봤고 다음 예시도 한번 가볼게. 자, 독립이고 또 써있어. 같은 말이야. A교 B라는 값은 A 곱하기 B 이렇게 되겠지? 선생님 P 써야 되고 이렇게 얘도 피에이 곱하기 피비라 게재할게. 이렇게 왔어. 자, 얘 봅시다. 차집합이 언급돼 있어. 얘는 바로 선생님 돌려볼게. 피에이에서 피에이교 B를 제외해야 되는 거 맞지? 이렇게 들어갈 거야. 두 번째 얘 볼게. 얘라는 건 피비에서 피에이교 B를 제외해야 되는 거야. 자, 두 사건을 더하겠지? 자, 문제는 피에이가 나와 있어. 사분의 삼, 피비 나와 있어. 육분의 오. 근데 피에이교 B라는 건 곱해서 나오는 거잖아. 즉 사분의 삼에다가 육분의 오까지 곱하니까 이렇게 돼서 팔분의 오가 되겠네. 이렇게 됐었다가 된 거야. 이제 뒷계산해주면 답입니다 라고 풀어내는 거지. 이해됐지? 자, 계산 마무리하면 삼분의 일까지 왔네요. 이렇게. 자, 다음 예시 보겠습니다. 자, 갑을이 각각 확, 합격할 확률이 각각 이렇게 써 있었어. 나와 있었고. 자, 모두 합격이었었대. 갑도 합격, 을도 합격이야. 그럼 사분의 삼에다가 삼분의 일 곱하면 되겠지. 이런 말이고. 두 번째, 갑은 합격하고 사분의 삼. 을이 불합격됐다라는 건 여기가 삼분의 일이 합격이니까 불합격 삼분의 이라고 들어올 거야. 이분의 일 됐고. 자, 적어도 한 명이 합격이었었대. 그렇다면 일 마이너스 모두 불합격이라고 쓰면 되겠지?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갑도 불합격, 을도 불합격 이렇게 되겠네. 얘가 육분의 일 들어와서 최종답 육분의 오까지 이렇게 풀면 될 거야. 자, 다음 예시 가볼게. 이번 수능 기출이라 써있어. 자, 문제 봅시다. 철수가 참가를 했다. 철수가 각 과목에서, 각 항목에서 점수 A를 받을 확률은 이분의 일이었다. 얘가 이분의 일의 확률이 있었대. 그리고 B를 받을 확률은 삼분의 일이었었대. 이렇게. C를 받을 확률은 육분의 일이었었대. 살짝 써놨어. 근데 문제를 보니까 관람객 투표 점수를 받는 사건 요거랑 심사위원 점수를 받는 사건이 서로 독립이래. 독립이라는 거는 우리가 아는 것 피에이 곱하기 아 피에이 교비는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되는 거잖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합이 칠십 되는 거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사십 맞고 삼십 맞을 수 있는 거지. 이게 첫 번째 내용이야. 일 번이라 선생님 쓸게. 그럼 일 번 나올 확률은 이분의 일에다가 육분의 일을 곱해주면 되겠네. 이렇게 됐던 거야. 자, 두 번째야. 칠십 되게 만들어보자. 삼십, 사십 바로 이렇게 연결할 수 있겠지? 얘가 이 번이야. 그러면 얘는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로 들어올 거야. 그리고 세 번째, 이건 다른 색깔로 할게요. 이십이랑 오십 되는 거죠. 요렇게 되는 거를 삼 번으로 체크할게요. 삼 번 될 확률은 육분의 일에다가 여기 이분의 일을 추가로 곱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해서 이 세 가지를 다 더해주면 최종 답이 되었다가 된 거야. 자, 계산 마무리하면 십팔분의 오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문제풀이 한번 해봅시다.